안녕하세요. 윤영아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배우실 동작은 여기 앞에 있는 밴드를 활용해서 엉덩이를 수축된 걸 풀어주는 스트레칭 동작을 하실 거예요. 장시간에 앉아 있으시거나 혹은 허리가 아프신 분들에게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누워서 한번 스트레칭 해보실까요? 자, 먼저 매트 쪽으로 바르게 누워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밴드를 내 다리에 끼우실 거예요. 자, 무릎은 다 펴주시고요. 끼운 상태에서 내 손과 내 다리는 사선 방향으로 잡아주실게요. 그리고 이쪽 손은 반대 손은 옆으로, 옆으로 지탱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허리 잡으셔도 돼요. 네, 하지만 오늘은 우리 손을 아래로 내려서 조금 편안하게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나는 다리가 다 펴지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굽혀서 하셔도 됩니다. 무릎 굽힌 상태에서 천천히 옆으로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다리가 펴지시는 분들은 다리 편 상태에서 옆으로 툭. 자, 이때 다리가 내려갈 때는 시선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내려가셔야 돼요. 몸이 열린다 생각하시고 다시 제자리로. 자, 한번 우리 시작해 볼까요? 자, 엉덩이 다시 골반 정렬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리 한쪽 다리 내려주시고, 그리고 밴드 잡아주시고요. 사선 방향으로. 그리고 다리 힘 빼주시고, 손을 옆에 잡아준 상태에서 호흡하시면서 내려가실게요. 시선 처리 옆으로. 하나, 다시 천천히. 자, 스트레칭이니까 조금 길게. 둘, 다시 천천히. 셋, 좋아요. 넷, 다시 시선 처리 옆으로. 다섯, 좋아요. 다시 시선 처리 옆으로 밀어주시고, 일곱, 다시 스트레칭. 여덟, 다시 제자리 원위치 돌아가시면서 아홉, 다시 밀어주시면서 스트레칭. 열. 자, 두 개 남으셨고요. 한 번 더. 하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길게 호흡 내쉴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제자리. 잘하셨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해보시니까 이쪽 옆쪽으로 엉덩이가 수축된 게 늘어나는 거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길게 십 초 정도 이렇게 장시간 길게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엉덩이 아프신 분들, 허리 아프신 분들에게 한번 추천드렸습니다. 화이팅! 안녕!